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의 평범한 가장으로 살아가고 있는 남자입니다. 얼마 전에 처제가 이혼을 했는데 이혼한 처제와 같이 가족으로 지내게 된 지 5개월쯤 된 것 같습니다. 처제는 저보다 몇 살 어린 30대 초반이고 와이프는 자기 동생이 어리고 예쁜 나이에 이혼하고 혼자가 되어버린 게 딱했나 봅니다. 저는 컴퓨터 보안 관련한 회사를 다니는데 업무 시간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서 아침에는 조금 천천히 출근하고 퇴근도 좀 늦게 하는 회사입니다. 보통 밤 11시, 12시는 돼야 집에 들어오고 출근은 오전 10시나 11시쯤 늦게 합니다. 와이프는 아침에 큰아이 유치원이랑 둘째 어린이집으로 보내면서 여가 생활을 주로 즐기는 편이라 저는 가족들이나 친척들 얘기는 그동안 사실 잘 못 듣고 살았습니다. 그런 얘기까지 나눌 시간이 많이 없었거든요. 처가 식구들 얘기도 와이프가 들려주기 전까진 모르고요. 그러다가 와이프한테 처제가 이혼한단 얘기를 잠깐 들었고 무슨 일이 잘 안 풀렸는데 파산 얘기도 나오길래 제가 뭐 도와줄 건 없냐니까 아직은 완전히 진행이 되고 있는 단계가 아니고 초기 단계라 이것저것 서류 증빙할 게 많아서 아직 도와줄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처제한텐 아직 애가 없으니 차라리 그나마도 다행이라 생각했는데 요즘 들어 같이 살다 보니 솔직히 곤혹스러운 경우가 자꾸자꾸 생깁니다. 순진하기 짝이 없던 와이프와 다르게 처제는 떡잎부터 달랐었습니다. 뭐 여기저기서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듣기로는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 구하기 전 음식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그때 그 레스토랑에 이혼한 사장과 사귀다가 장인어른에게 들켜서 집에서 쫓겨나고 와이프도 확실하지 않아서 그런지 정확하게 확인해주진 않았었지만 그때 낙태했다는 얘기도 있을 정도로 처제지만 저희 와이프랑은 정말 많이 달랐었습니다. 사고뭉치에 철없는 여자애였습니다. 사실 처제랑 같이 한 집에서 살아본 기혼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제도 가끔 봐야 귀엽고 용돈이라도 줄 마음이 나는 거지 한 집에 얼굴 맞대고 살면서 시간이 지나면 거의 왼수가 되기에 십상이더군요. 정말 거슬리고 부딪히는 게 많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어려워하고 존중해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 처제도 살아온 습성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또 처제는 결혼 전에는 옷도 세련되게 차려입고 제 앞에서도 나름 조신하게 입는다고 그랬었는데 이혼하고 160도 안 되는 키에 스트레스 때문인 건지 살집이 올라 점점 배도 나오고 좀 많이 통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런 처제에게도 딱 하나 봐줄 만한 때가 있는데 그건 바로 매끈하고 새끈한 다리였죠. 처제도 그걸 잘 알고 있고 한 번은 제가 지나가는 말로 그냥 처제 그렇게 입고 나가면 남자들이 처제 다리 예쁘다고 자꾸 보겠네 라고 했더니 처제는 오히려 제가 뭘 모른다는 식으로 형부 잘 몰라서 그러는데 키 작은 여자들은 이렇게 짧은 바지 입어야 해요. 그리고 남자들이 제 다리 보면 뻑이 간다고요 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결혼 전에는 새침하게 어디 앉을 때도 꼭 웃옷을 손으로 누르며 가리고 그러더니 결혼 3년 만에 정말 놓아버렸더군요. 제가 원래는 아침을 거르고 다녔었는데 요즘 그나마 처제가 차려준다기에 한 번씩 먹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 식사를 차려주는데 허름한 티셔츠에 제 사각 팬티보다 조금 긴 듯한 체크무늬 반바지나 아니면 무릎 나온 운동복에 머리는 풀린 상태 그대로요. 처음엔 편하니까 그렇겠지. 아침에는 피곤하니까 그러겠지 했는데 요즘엔 거의 민소매 하나 걸치고는 주방에서 처제가 칼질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야 알았지만 정말 중요한 사실은 식탁에 국그릇을 내려놓는데 알았어요. 그냥 훤히 다 보이더군요. 저 국에 정말 코피 쏟을 뻔했었습니다. 심지어 몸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니까 겉으로도 표시가 살짝 나더라고요. 한 번은 원피스 잠옷 같은 걸 입고 빨래를 널고 있었는데 자세히 본 것도 아니고 밥 먹다 슬쩍 봤는데도 실루엣이 너무 적나라한 겁니다. 베란다에서 빨래를 건조대에 널고 있는데 저희 집이 동향이거든요. 아침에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는데 처제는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남자 마음이 정말 묘합니다. 저도 모르게 자꾸만 처제의 그런 행동을 훔쳐보게 되고 이상하게 흑심이라는 게 좀 생기더라고요. 하루는 밥 다 먹고 평소 같았으면 바로 나갈 건데 커피를 한 잔 부탁했습니다. 커피부터 끓여주고는 아침상을 치우는데 커피 마시면서 아주 그냥 감상하듯이 처제를 계속 물끄러미 쳐다봤네요. 근데 처제도 제가 그렇게 빤히 보는 걸 분명히 직감적으로 알았을 텐데 전혀 내색이 없고요. 처제는 이제 형부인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할 때도 문을 벌컥 열고 화장지를 뜯어가는 건 요즘은 예삿 일이 되었고 요즘엔 그런 저한테 말까지 겁니다. 국 식으니까 얼른 하고 나오라고요. 근데 당혹스러운 제 마음속 저 밑에서는 그런 일들을 조금씩 즐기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이제 처제와 같이 지낸 지 5개월밖에 안 됐고 아직 한참은 같이 살아야 할 텐데 둘만 있는 시간은 아침 시간과 와이프가 자고 있는 퇴근 시간입니다. TV가 있는 방에서 처제는 늦게까지 밤프로를 다 보고 잡니다.
그 방에는 컴퓨터도 있고 저는 퇴근하고 집에 오면 늦게까지 컴퓨터를 봐야 합니다. 처제는 누워서 TV를 보고 저는 앉아서 모니터를 쳐다보고요. 컴퓨터를 거실로 뺄까도 했는데 거실에 애들 책이 벽 하나를 다 차지하고 있어서 지금 너무 복잡해서 그냥 뒀거든요. 요즘엔 컴퓨터 작업을 늦게까지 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쯤 되면 처제가 골아떨어집니다. 불은 꺼져 있지만 TV 불빛만으로도 충분히 고개만 돌리면 그냥 훤히 들여다 보이거든요. 그러다 사건이 하나 터졌습니다. 늦게까지 작업하고 아침에 그날따라 너무 일어나기 힘들었거든요. 근데 처제가 저를 막 깨우더라고요. 형부, 간만에 아침밥 진짜 맛있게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일어나, 일어나 라고 하면서 온갖 애교가 다 섞인 그런 말투로 저를 계속 깨우는 겁니다. 근데 그날 악몽을 좀 꿨는데 그 꿈에 대한 후유증 때문인지 더 일어나기가 싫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무섭기도 해서 처제를 확 끌어안았어요. 그러니 처제가 어머 형부 왜 이래? 잠시만 이라고 말했는데 제가 계속 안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어느 순간 그냥 빼지도 않고 계속 그렇게 있더라고요. 처제도 외로운 건지 아니면 남자인 저를 이해해 주는 건지 계속 그렇게 있다가 뭔가에 이끌린 사람처럼 서로 몸을 쓰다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어느새 저희는 홀딱 자연으로 돌아간 모습으로 서로의 욕구를 풀어줬습니다. 물론 실제로 무언가를 한 건 아니고 그냥 손으로만 그렇게 서로를 달랬습니다. 실제로 뭔가를 하진 않고 그냥 손으로만 했으니 이게 참 애매하게 사고를 친 건지 아닌지 헷갈리네요. 당혹스러우면서도 끊을 수 없는 묘미가 있는 생활입니다. 살면서 도덕군자처럼 살지도 않았지만 저는 페르나처럼도 안 살았습니다. 그 뒤로 처제는 저를 더 살갑게 대하는데 묘한 유혹 같기도 하고 저 혼자 괜히 오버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끝내고 싶지는 않은 지금 이런 상황을 어찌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벌써 처제는 와이프한테 얘기를 해놨네요. 형부가 불편해하는 것 같으니까 따로 집을 알아봐야겠다고요. 와이프는 저보고 그냥 좀 편하게 동생처럼 대해주라고 하길래 그냥 알았다고만 했습니다. 괜히 더 얘기해봐야 괜히 처제한테 이렇다 저렇다 마음이 있는 건 아니냐, 아니면 너무 홀대하는 거 아니냐 하면서 그렇게 비칠까봐 그건 또 싫더라고요. 문제는 엊그제 밤의 일입니다.
그날도 저는 컴퓨터 작업을 새벽 1시 반쯤에 끝내놓고 거실에서 늘 그렇듯 잠이 들었습니다. 신혼 때는 와이프랑 같이 잤는데 둘째가 생기고부터는 불편하기도 하고 자고 있는 갓난아기를 혹시라도 제가 잠결에 누를 것 같아 조심스럽기도 해서 안방에선 애들이랑 와이프가 자고 전 혼자 거실에서 자거든요. 소화가 잘 되려면 왼쪽으로 누워 자라고 해서 전 항상 왼쪽으로 누워서 자는데 새벽에 머리카락이 코끝을 파고드는 느낌이 자꾸 나서 깜빡 잠에서 깼더니 아뿔싸였죠. 시커먼 게 눈앞에 떡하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비몽사몽하면서 정신을 차려보니 처제의 뒤통수였습니다. 소리는 못 지르고 흔들어 깨우니까 처제가 하는 말이 어머 형부 죄송해요. 아까 물 마시러 나왔다가 형부가 끙끙 앓고 있길래 머리 좀 만져주다가 깜빡 잠들었네요. 이제 좀 괜찮아요? 전 자야겠어요. 하면서 자기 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끙끙 앓았었거나 하는 그런 기억이 저는 전혀 없었습니다. 당연히 아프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앓고 있으면 약이나 주고 가지 무슨 간호를 해주겠다는 건지 이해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왜 옆에서 자냐고요. 아무리 우리 사이에 그런 애매한 사고를 쳤다고는 해도 옆에서 자는 건 너무 위험한 행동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다음날 저는 아침도 먹는 둥 마는 둥 하며 그냥 나왔고 처제도 오늘 밤엔 TV도 안 보고 그냥 자네요. 대놓고 뭐라 그러기도 못하고 당황스럽고 제일 상대방 기분 해치지 않고 집안 분위기도 이상하지 않게 해결하는 좋은 방법은 뭘까요? 사실 그렇게 서로 홀딱 자연으로 돌아간 상태로 서로를 달래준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